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 아주 좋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우리 대박님 4.78%, 오기님 5.98%, 훈이님 0.58%, 카오스님 3.99%, 아시님 4.39%, 일강님 1.5%, 사천왕님 3.61%, 영동님 4.4%. 네, 오늘 1등은 네, 우리 오기님 5.98% 1등 축하드립니다. 네, 2등은 우리 대박님 4.78% 2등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3등은 우리 영동님 4.4%. 네, 3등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꼴찌는 우리 훈이님 0.58%. 이거 <laughs> 뭔가요? <laughs> 네. 훈이님 좀 분발하셔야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수익률 올려주신 우리 모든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도 요새 이렇게 또 뭐 큰 수익이 이렇게 나는 건 아니지만 또 아기자기하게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네요. 또 손실을 보지 않는 게 중요하죠. 예, 손실만 안 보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이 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수익금이 이렇게 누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그런 분들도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회비는 싸게 하고 있어요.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옆집형은 종가 배팅 기술자예요. 종가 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을 먹여 살리고 있고요. 또 종가 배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우리 유로 회원님들한테 3시에 종목을 드립니다. 3시에 종목을 받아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것이고 또 다음날 아침 9시에 매도를 하면 되는 거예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또 3시에 매수하고 또 자기 일 하다가 다음날 아침 9시에 매도하고 이러면 끝이에요. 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좋은 멘토랑 처음에 같이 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또 이 초보자분들과 이렇게 멘토랑 저랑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회원님들 보세요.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하고 있죠. 제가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들로 이렇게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면서 우리 회원님들께 아주 좋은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 뭐 옆집형이 시키는 대로만 잘 따라 해주시면은, 예, 또 뭐 엄청난 수익이 나진 않지만은, 예, 이렇게 또 월급처럼 이렇게 또 매달 이렇게 돈을 타갈 수가 있는 것이죠, 주식으로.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은 그런 환상 같은 걸 좀 버려야 돼요. 막 그런 이상한 그런 리딩방 막 있잖아요. 뭐 300%막 600%, 1000% 막 수익 나게 해주겠다 그러고, 그래 놓고 데려가가지고 급등주 같은 거 줘가지고, 물론 제대로 맞으면은 수익이 크게 나겠죠. 그것도 또 크게 크게 베팅을 시킨다고 거의 몰빵식으로 막 <laughs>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수익이 날 때는 화끈하니까 아 좋다고 막 난리치죠. 그러다가 며칠 지나면 시무룩해지죠. 왜 시무룩해지겠습니까? 내가 번 거에 두세 배를 토해내니까 시무룩해지지. 그렇게 해가지고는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해야 된다고 그래요, 안정적으로. 어떤 분들은 또, 내가 이제 돈이 많기 때문에 크게 베팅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아무리 돈이 많아도 잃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돈 벌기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 돈 벌기가 힘든데 여러분들은 돈 빨리 벌고 싶어가지고 그냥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용광로로 뛰어드는 거랑 똑같단 말이에요.
<laughs> 네, 옆집형이 최선을 다해서 우리 회원님들하고 또 새로 들어오실 그런 회원님들을, 예, 안전하면서도 수익이 매일매일 이렇게 꾸준하게 발생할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예, 옆집형 믿고 오세요. 혼자 또 주식이 잘 안 되는데 너무 혼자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예, 회비도 저는 싸게 하고 있어요. 회비도 싸고 또 한 달씩 하니까 큰 부담이 없죠. 여러분들 다른 유로방 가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1년치를 내고 들어가거나 회비도 비싸고, 네, 그런데 가서 또 수익이 잘 나면 말도 안 해. 수익도 잘 나지도 않는 그런 데를 들어가서 엄청 마음 고생만 하다가 나오신단 말이에요. 예, 저는 한 달뿐이 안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 그냥 한 달 해보시고 너무 또 수익 잘 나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재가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 내 스타일이랑 안 맞는다 그러면 그냥 한 달 하고 나가시면 되는 것이고요. 예. 관심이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세요. 원금 회복 시켜드리겠습니다. 수익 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회원님들처럼 꾸준하게 수익이 이렇게 안정적으로 나고 싶으신 분들은, 네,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코스닥 지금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하락과 상승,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강력한 지지라인이 발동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정확했죠. 여기서 떨어지면서 반등. 근데 뭐라 그랬어요? 옆집형이. 이 반등이 상승 반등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렇게 되는 그런 상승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기는 살짝 힘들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은 이 반등은 어디까지 가냐? 이 11선 있는 데까지 도달하면은 다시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여기 요까지 올라가게 되면 그 다음에 살짝 조정이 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또 살짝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만약에 힘이 강하면은 21선까지도 터치를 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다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이 주식이라는 것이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하면서 다시 또 내려오는 거야. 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라가. 요런 식으로 이 쌍바닥이라고 그러죠. 요런 거를 요런 식으로 방향을 틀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예, 이거는 제 생각이고요. 이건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laughs> 예, 그렇게 얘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생각을. 네, 흐름 좋습니다. 내일 월요일 날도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뭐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 그동안의 그 밑꼬리를 망치 형태로 만드는 모습이죠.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다음 주에는 이런 식으로 양봉이 형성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또 월봉을 이렇게 보면은 어떻습니까? 제가 이때, 요때 요렇게 돼 있을 때 이 음봉이었죠. 요렇게 음봉이었을 때 뭐라 했어요? 여기 요렇게 하면서 얘가 전고점을 돌파했다 그랬죠. 얘가 전고점을 돌파했죠. 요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조정이다. 이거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조정을 맞는 순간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때요, 여러분들? 정확하죠? 지금 조정을 맞고 어떻게 됐어요? 조정을 맞고 다시 음봉에서 이렇게 양봉으로 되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얘가 이렇게 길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길어질 수가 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양봉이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네, 에이프로젠KIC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에이프로젠 KIC는 이제 특별한 게 없어요. 특별한 게 없고 얘가 잘하는 건 뭐죠? CB 발행이죠. CB 발행 가장 좋아하고 얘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건 CB 발행뿐이 없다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미상환 전환사채를 계속해서 추가 상장시켜서 내보내는 그런 것밖에 없어요. 얘가 잘하는 건 그것뿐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하락을 많이 했어요. 많이 하락했잖아요. 근데 또 상승해. 근데 이 주식이 그러면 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 상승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많이 하락한 것에 의해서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마도 뭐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요런 뭐 60선, 121선 요런 거를 돌파를 할 수도 있어요. 돌파를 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뭐 상승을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많이 하락한 것에 비해서 기술적 반등이 일어나는 것뿐 뭐 이게 다시 주식이 올라가는 건가 하고선 그렇게 기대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주봉상 봤을 때도 안 좋죠. 계속해서 음봉이고 여기서 벌써 60주선에서 부딪히고 내려가서 20주선에서 이렇게 엉덩이로 살짝 앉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예, 마찬가지로 월봉에서도 20월선을 여기 돌파 못하고 있죠. 돌파 못하면서 짓눌린 상태죠. 예, 안 좋습니다. 에스맥. 네, 에스맥은 오늘 양봉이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여기 121선 있는 데서 쿡쿡 찌르면서 떨어지죠. 자꾸 여기서 떨어지는데 그 이제 주봉을 살펴보면은 여기서 이제 좀 양봉이 이렇게 좀 나오면서 이런 20주선을 좀 뚫고 나가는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만 양봉이었죠. 여기서만 밑에서만 이렇게 3주 동안 양봉을 그리다가 20주선에 이렇게 부딪히면서 음봉으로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이제 뭐 이런 큰 음봉이 쏟아지진 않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안 됐어. 이렇게는 되진 않았는데 상승을 하면서 조정을 살짝 받는 모습이죠. 예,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는 모습이다. 아직까지는 본격적으로 하락을 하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또 월봉상 봤을 때도 이렇게 상승을 이런 식으로 하면서 가죠. 얘가 상승 이런 식으로 하면서 가는데 여기서부터 떨어지죠. 떨어지면서 어떻게 됐어요? 여기 20월선에서 엉덩이로 받쳐주죠. 여기서 딱 이런 지점이죠. 이런 지점에서 여기서 받쳐주는 거예요. 엉덩이로 받쳐주면서 그래서 되돌림이 일어날 수 있게, 되돌림이 일어날 수 있게 얘가 도와주고 있다. 지금 얘가 도와주고 있잖아요. 지금 야, 너무 밑으로 떨어지니까 얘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밑에서 이렇게 받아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상승에서는 거래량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면 얘가 나쁘진 않은 거예요. 나쁘진 않고 이제 지금 양봉이 나왔는데 지금 음봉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시간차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막 양봉으로 이렇게 올려도 시원찮을 판에 음봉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 음봉을 만들고 있다. 근데 이것은 이제 5월 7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앞으로 31일까지 봤을 때는 또 모르죠. 이게 이렇게 양봉으로 돼 있을지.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아직은 이제 섣불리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다만 지금 흐름이 뭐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근데 월봉상에서는 지금 요것만 양봉으로만 잘 변해주면은 상승도 가능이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여기서 조금 더 분발을 해야겠죠. 양봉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분발을 해주면 월봉상 확 좋아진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초록뱀 미디어. 네, 이 초록뱀 미디어 요 화살표가 뭐예요, 여러분들? 화살표 이거 뭐예요? 옆집형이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사인을 드렸죠. 매수 사인을 드리고, 네, 지금 2425원 여기까지도 올라갔었죠. 2480원까지도 올라갔었는데 지금 다 수익이죠. 지금 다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싹 눌러주세요. 네, 제 방송이 크게 인기는 없어요. 인기는 없는데, 요새 또 이렇게, 뭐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도 별로 없고, 예, 또 제가 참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좋은 종목을 이렇게 매수 타이밍까지 잡아서 말씀드리는데요. 네, 큰 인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저도 많이 또 힘이 빠지고, 예, 그런 게 좀 있어요. 네, 뭐 또 여러분들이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은, 네, 또 제가 또 좋은 종목이 나오면은, 예, 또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봉을 좀 볼까요? 네, 주봉상 나쁘지 않죠. 이 상승과 조정, 그리고 다시 상승을 의미하는 그런 양봉 출현, 그리고 또 월봉상 다시 상승과 조정, 그리고 상승을 의미하죠. 예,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결국엔 3,000원까지 도달을 하겠죠, 여러분. 그리고 KPM테크가 지금 요 때까지만 해도 다 죽어가는 종목이었죠. 다 죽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양봉이 솟구쳤어. 양봉이 솟구쳤다. 거래량도 증가를 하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주봉상에서는 그냥 이렇게 뭐 옆으로 이렇게 그냥 박스권을 지키면서 가는 걸로만 이렇게 보이는데요. 근데 월봉에서 보면은 틀려요. 맞죠? 이게 이렇게 살아나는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살아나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여기서 네, 이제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오고 있죠. 요때만 해도 조정이고 또 다시 이런 음봉으로 이렇게 음봉으로 내려갔을 때도 조금 힘들었는데 다시 양봉으로 이렇게 살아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4,000원을 이렇게 상승을 여기까지 해줄 가능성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CMG제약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빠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쭉쭉쭉 양봉으로 올라오면서 좀 살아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여기 이평선들이 잔뜩 있어요. 여기 11선, 61선, 21선 요거를 좀 뚫고 올라와 줘야 되는데, 이 주봉상 봤을 때도 많이 하락을 했죠. 많이 하락을 했지만 또 120주선에서 받쳐줬죠. 받쳐주면서 다시 양봉으로 올라오는 모습. 또 상승을 이제 하려고 폼을 좀 잡고 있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지 않으면서 이런 식으로 받쳐주는 모습이죠. 밑에서 20월선이 이렇게 받쳐주면서 올라오면서